기를 배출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한이 됐죠. 그래가지고 왕이 거처한 자리. 이게 주역이 되는 거죠. 한, 한이에요. 그리고 이게 바로 황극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황극 얘기를 못하고 있지만 여기서는 이게 황극이에요. 황극의 의미. 이게 황극의 의미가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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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들어올 겁니다. 예. 이게, 이게 황극이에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중이라는 가운데가 있으면은 기가 들어오는 거는 갖다가 무극이라고 그러고요. 죽이, 기에서 비가 뭔가 흐름, 이게 흐름이에요, 흐름. 흐름인 데서 이게 나가면은 이게 태극이에요. 그런데 이게 전체적인 이 바운더리에서 계속 회전해 나가는데 이, 이 한 틀을 벗어나는 이 범위 내에서 기가 발생 또 나간단 말이에요. 한, 이 우주 틀에서 기가 배출되는 거죠. 이게 황극이에요. 이 끝이. 그러면서 황극 배출되면서 다른, 다른 다음 단계 넘어가는 거죠. 지금 그 얘기입니다. 황극 얘기를 하는 거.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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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절은요. 그 절의 그 주, 주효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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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지 않, 않잖아요. 예, 뭐, 보면 육 번에 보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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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륙에 보면 역시 고, 고조라고 써 있, 네요. 예. 뭐, 의미, 의미에 뭐, 일치상 있는 거니까요. 예, 예, 이건요. 예. 그래서 맨 끝에 그 중심점들은 확실히 약, 약합니다. 예, 안 보이고, 뭐, 약합니다. 뭐, 뭐 중심은. 예, 변화되고, 움직이고, 예, 큰, 뭐, 그건. 그런데 다른 것보다 특히 여기서 이제 뭐냐면은, 절이, 절은 이제 끝나는 거라 했습니다. 절은. 절은 끝, 끝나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회전되는 그, 그 범, 범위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거와 달리 여기만, 특히 이것도 역시 그 뭐냐면은 전체를 볼 때는 이제 이 삼 대 얘기이기 때문에 형, 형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형 얘기를 했는데 다, 다른 것도 특징인 게 그냥 불가정해서 요것만 특히 달아줬네요. 예. 불, 불가, 불가정. 정은 불가하다.
이, 이 정은 제가 이, 이, 이 간이라고 얘기를 계속 이, 이 공자편으로 이 정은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식간, 식간 십이지 할 때 그 간만은, 간, 간만은 아니다. 가, 간은, 간은 불과하다. 예. 전체 지금 삼 디에 대한 그, 그 끝난 삼 디에 끝나는 그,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형에 대한 이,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거지, 이 일 차원에 지금 얘기를 하는 건 아니다. 이건, 이건 아니다. 예. 여기서 아예 그냥 토를 딱 달아, 모두 딱 박아 준 거네요. 예. 그러니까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들은 그러니까 한마디 탁 더 달아둔다. 그러니까 이걸 잠깐만 유식갑자하고 비교하지 말라. 이, 이, 이 얘기예요, 사실은. 유식갑자 그건 아니다. 그 얘기는 아니다는 얘기죠. 이, 이 절이. 근데 번역 육십이니까 내가 정 육십하고 좀 얘기를 하는데, 이해하기 가끔 얘기를 하는데, 예. 비교, 유식갑자가 잠깐 비교를 하고 제가 얘기를 하는데, 그거 아니라고 모두 딱 박은 거예요, 여기에. 그러니까 사실 유식갑자가 비교해서 얘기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뭐 이해하기 제일 좋은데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그 미묘한 차이들은 얘기를 딱 달아준 거예요. 사실 유식갑자가 느끼하면 얘기가 쉬운데, 근데 유식갑자는 유식갑자 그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부분들은 이렇게 달아 건드려준 거예요. 코드를 그렇습니다. 말, 말을 몇 개 안 했는데도 아주 중요한 부분들은 한 마디 턱턱 달아놔. 자, 그 뭐냐면 오늘 오늘 강의 강의는요, 그 뭐 삼 디에 대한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디는 실제로 뭐 주역에는 없습니다. 주역에는 이 디 얘기이기 때문에 삼 디 얘기는 그냥 이, 이치상, 이치상 그냥 논리상만 그냥 있는 거고, 그냥 삼 디에 대한 잠재에 대한 얘기만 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오늘, 오늘 강의들은 전부 삼 디에 대한 얘기였는데, 사실은 실제 존재하는 이 디의 주역이 존재하는 세상은 아니고요. 삼 디로 나가기 위한 하나의 그 꽉 차 있는 그 폭탄이 터지기 위한 그 하나의 준비 상태를 얘기한 바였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이게 이제 터져 나가면서 한 것이 정역의 세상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정역의 세상은 예, 그 손으로 시작해가지고 예, 신으로 시작한 거죠. 예, 그래가지고 시작, 시작하고, 근데 실제로 이게 참 묘하게 이게 닭으로, 예? 닭으로 정말, 정말 닭으로 이렇게 해서 설정이 진짜, 진짜, 진짜 돼 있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왜 이것이 용으로, 용을 타, 계룡으로 해서 용을 타는지, 이건 이 디 세상에 타고 있는 거죠. 이건 삼 디 세상이고요. 예. 그러니까 이 디가 이 용이 주역의 이 차원 세계에서 용이라는 삼 차원 세상으로 잠재를 갖고 다닌 거죠, 계속. 그게 이제 때가, 때를 만나면서 이게 바뀌면서 이제 이 닭으로 나, 튀어나오는 그런 얘기인데, 실제 지금 현상하고도 뭐 맞아 떨어지는 그런 얘기였고요. 예. 그래서 이 삼 디 얘기를 했던 거고요.
오늘 뭐 얘기 중에서 제일 어, 중요한 게 이제 이 진, 진 설정을 하면서 이제 뭐, 예? 진, 진내 뭐, 혁혁, 뭐, 예? 소원, 액, 그래가지고 진경만리 이러면서 이 중요했던 얘기죠. 삼 단계 얘기를 했었던 건데, 이 다른 거 아니라 번개치고 뭐 천둥하고 시제 뭐, 뭐 그런 얘기였습니다만은 이 큰 세상의 움직임에 그 변화에, 변화가 일어나는 그 움직임 단계를 얘기했던 거라고 보고요. 큰 단계였고, 이걸 갖다가 정역하고 연관시켜서 하는 근거를 해서 얘기를 했었어요. 예, 했고, 이 부분을 근거로 해서 아마 정역은 강의를 저도 시작을 할, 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정역을 다음에 반대로 이거는 다음에는 정역을 할 때는 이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정역을 설정해 나갈 거고요. 예, 이게 이제 변화의 움직임이었고요. 세상 변화의 움직임이지만 실제 이 설정은 이 뒤에 짝인 간을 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간을 가지고. 그리고 이 간을 가지고 펼친 것이 정역이고요. 이 간은 다른 표현하면 지였고요. 지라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의 시간과 공간이 합쳐진 움직임인데 하나의 흐름 속에서 그 조짐만, 하나의 중심 조짐만 알면은 나머지는 몰라도 다 알 수 있다는 거죠. 그걸 다 세상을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의 움직임 속에서 하나의 도의 흐름, 우리가 도사 도인, 도인, 도인에서 도를 닦겠다는 얘기는 세상 큰 흐름의 그 중심의 흐름을 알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도의 흐름 중에서도 하나의 한 시점의 중심점이죠. 그러니까 도의 흐름, 흐름이나 흐름 자체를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도의 중에서도 하나의 그 중심대 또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점만 아는, 아는, 그게 바로 지혜예요. 예. 그 점만 알면은 나머지 움직임들은 다 나오, 드러난다는 얘기죠. 예. 그게, 그게 바로 뭐 지혜였고요. 그래서 편을 갖다가 했는데 그 편을 갖다가 그래서 등, 등만 하면은 신체를 전부 알 수가 있고 또 마당 갈 때 그 뜰만 하면은 그 사람의 그 용을 알았다. 예. 그래서 괴사가 이렇게 써 있었던 얘기였고요. 근데 이 번역은 뭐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지금 일반 퍼져 있는 거하고 번역도 관계가 없고 아마 그 이전에 그 뭐 주자라든지 뭐 이런 정의천이라도 아마 관계가 없을 겁니다. 아마. 근데 뭐 제 그따 독자적으로 만든 것도 아니고 근데 아니 아니고 이게 공자의 그 단사하고에 보면 잘 어울립니다. 제가 볼 때는. 예, 그러니까 뭐 알아서 판단해 주시고요. 예, 맞느냐 말이지. 예, 그래서 오늘 강의 이렇게 했었고요. 그리고 풍려 뭐 이런 강의 했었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뭐냐면은 이 궤를 이제 전체 다 끝났습니다. 이 궤는 이 주역은 다 끝났고요. 이 틀에 이제 마지막 이제 바탕화면이죠. 대우소울 넘어가는 감리 했었고, 뒤에도 이제 역시 감리입니다. 저 뭐 풍택중부 육십일 번이 풍택중부입니다.
자, 이게, 이게 다르게 보면 어떻게 합니까? 이, 하나 잡히면 이, 이, 이 그림이잖아요. 예, 화, 화, 화입니다, 화. 그리고 풍토 치고 다음에 내산소가도 보면은, 내산소가는 이, 이, 이겁니다. 다 수화에 대한 얘기만 가지고만 하는 겁니다. 끝에. 끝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그래서 수화에 대한 얘기만 가지고, 이거 갖다가 뭐 대, 화, 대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래서 수화에 대해서 근본 이, 이제 틈 넘, 저, 그, 왁고, 왁고죠, 왁장. 그 근본 바탕화면에 대한 주역에 대한 그런 얘기만 할 겁니다. 실제 주역의 흐름은 다 끝나, 끝났어요. 오늘 강의는 끝난 거고요. 바탕화면만 가지면서 전체를 다시 한번, 한번 이어, 이어붙이는 그런 식의 강의가 될 겁니다. 예. 그 다음 시간이고요. 예. 그리고 그 다음 시간에 마지막 되는 거는 이제 공자 얘기하는 십일 가지고 할 건데, 십일 뭐, 이, 가지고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다 할 수 없으니까 중요 주요면서 제가 하는데 하면서 주로 정역하고 연관되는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주역하고 연관된 부분들은요, 어려, 사실 어렵습니다. 어려운 얘기가 왜 어렵냐면은 이 부분들은 그 주역 본의 같은 데도 뭐 하지만 대부분 어떤 부분들이냐면 주자가 주워다면서 나는 모른다 하고 넘어갔던 그런 부분들입니다. 전부 다. 대부분들이. 그 주역에 보면 끝에 보면 주자가 나는 모른다 하고 넘어간 분들이 꽤, 있, 꽤 있어요. 한 세네 군데 있습니다. 나가는 그거 뭐 대단하다고 봤어요. 그래서 주자가 그 이름이 있고 대단한 사람인데 어떻게 모른다 탁 넘어갔는데 지금 와서 보면 정역으로 비교하면 다 정역에 대한 얘기들이에요. 그러니까 거기하고 이 주역 내에서는 이해가 안 되니까 다른 장 같으면 그냥 막 또 대가대가 막 떠들고 다 넘어갔을 텐데 주자니까 주역하고 관계가 없으니까 나는 모른다고 딱 넘어간 겁니다. 다른 차원의 세계니까. 그러니까 거기다가 뭐 더 이상 얘기를 못하고 너, 나는 모른다 하고 딱 그냥 넘어간 겁니다. 세네 군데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정역하고 지금 이제 그런 것들이 정역 연구를 하면서 밝혀져가지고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들은 또 이 학산 이, 이, 이종호 선생님이 많이 써 있어요. 그 부분들은. 그러니까 그 부분들하고 같이 연관을 시작하면서 그 부분도 학생 이종호 선생님이 다 한 건지 아니면 뭐 그때 오신 분들 같이 뭐 서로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대종합 얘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예. 그 얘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붙여서 이 정역의 근거 가지면서 두 개를 양쪽에 건너들면서 주역과 정역하면서 맨 마지막 시간 이렇게 마무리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인 강의는 흐름은 이, 그, 오늘 저게 끝난 거예요. 예. 다음 시간 틀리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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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